안녕하세요. 예, 잠 잘 주무셨습니까? 아, 또 새로운 하루 오늘 시작하면서 또 하나님 말씀 또 우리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나눌 말씀은 어, 어제 말씀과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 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적셔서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시니 조각을 받은 후 곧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이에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시니 이 말씀을 무슨 뜻으로 하셨는지 그 앉은 자 중에 아는 자가 없고 어떤 이들은 유다가 돈궤를 맡았으므로 명절에 우리가 쓸 물건을 사라 하시는지 혹은 가난한 자들에게 무엇을 주라 하시는 줄로 생각하더라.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르라. 예, 가룟 유다 이야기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에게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다른 제자들은 어, 가룟 유다가 회개이기 때문에 뭔가 또 회개로서 해야 할 일을 시키셨고 그것을 지금 하라고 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에게 하신 말씀은 어, 그가 회개의 기회를 거부하였을 때에 사탄이 그 마음을 장악하게 되었고 결국 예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아셔서 어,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그랬더니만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떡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유다는 이렇게 예수님께서 세 차례에 걸쳐서 회개할 기회를 주셨지만 그 회개할 기회를 다 놓쳤을까요? 왜 거부했을까요? 왜 거절했을까요? 왜 사탄에게 오히려 자기의 마음을 열어주었을까요? 아마 가룟 유다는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예수님에 대한 삼 년간의 시간이 있으니까 애증이 있었을 거예요.
예수님에 대한 기대도 컸었고 또 예수님에 대한 의심도 컸었고 가룟 유다는 매우 이성적이고 현실적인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앞에 십이 장에 나왔던 마리아가 향유옥합을 깨뜨린 사건에서 가룟 유다의 관심과 시선이 어디 있는지를 보여줬잖아요. 바로 그는 가룟, 가룟인이었습니다. 젤롯당이었습니다. 그래서 현실적으로 자기에게 도움이 되고 현실적인 정치적인 힘이 있는 메시아를 기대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향유옥합을 깨뜨렸을 때에 가룟 유다가 자기의 속마음을 여과 없이 드러냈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때 예수님께서 그냥 놔두어라. 마리아는 나의 장례를 위하여 저렇게 준비한 것이다. 이렇게 말했을 때 아마 가룟 유다의 마음이 닫혀버렸을 것입니다. 아, 더 이상 예수와 함께 할 수 없겠구나. 어떻게 내가 어떤 마음으로 예수를 따라왔는데 어떻게 저렇게 실망스러운 말씀을 하실 수 있을까? 예수님의 세족식과 성찬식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진정한 말씀과 메시지를 깨닫지 못하고 오로지 자기 마음에 있는 자기의 프레임 속에서 결국 예수님은 나와 함께 할 수 없는 분이고, 그렇다면 삼 년 동안에 내가 예수를 따라다녔던 이 모든 시간은 낭비고 헛된 수고에 불과했다. 그런 억울함마저 느꼈을 거예요. 그래서 어떤 보상을 받아야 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예수를 은 삼십에 팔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이 삼십 절이 굉장히 의미심장한데 보세요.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르라. 유다는 예수와 함께하는 것보다 결국 밖으로 나갔습니다. 그런데 그 시간이 밤이었다. 왜 굳이 밤이었다는 것을 요한복음은 강조하고 있을까요? 바로 그의 선택, 그의 결정, 그가 나가는 모든 행동은 빛에 인도함 받는 것이 아니라 어둠을 택한 것이다. 요한복음 일 장에 보면 요한복음의 중요한 단어가 빛과 어둠이라고 말씀드렸죠. 요한복음 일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빛으로 세상에 왔지만 세상이 그를 영접하지 않았고, 빛을 거부해서 어둠 속에 머물렀다. 이렇게 요한복음 일 장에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으면 어둠 속에 거할 수밖에 없습니다. 진리에 귀를 기울이지 않으면 결국 우리는 악한 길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합리화. 가룟 유다로서는 얼마든지 합리화할 것들이 있었을 거예요. 내가 얼마나 어떤 제자들보다 내가 더 수고하고 또 나 같은 사람이 있으니까 지금까지 삼 년을 견디온 것이 아닌가. 여러분, 사람의 마음에 이런 합리화, 우리가 어떤 죄악된 생각과 잘못 앞에서 우리에게는 두 가지 선택의 길이 있습니다. 하나는 회개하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자기를 합리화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아래에 보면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주시는 경고가 있습니다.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삼십팔 절에 나오거든요. 예수님의 말씀처럼 베드로는 가장 결정적인 순간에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자기 합리화의 길을 걷지 않고 결국 회개의 길을 걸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주께서 아시나이다. 자기가 얼마나 부족하고 연약한 줄을 깨닫고 인정하고 주님 앞에 엎드렸습니다. 그랬더니만 베드로는 초대교회의 위대한 사도로 놀라운 일들을 감당하는 그러한 사도로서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죠. 여러분, 다윗도 마찬가지예요. 다윗도 악한 생각이 있었습니다. 음욕이 있었습니다. 교만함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자기가 왕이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라고 합리화하지 아니하고 눈물로 자기의 침상을 적시며 회개했지 않습니까? 그러자 성경은 다윗을 가리켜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합한 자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다 잘못이 있어요. 연약합니다. 넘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다 죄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죄 앞에서 두 가지 선택의 길, 하나는 나를 합리화하느냐, 아니면 하나님 앞에 회개하느냐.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합리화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정직히 회개하고 우리의 죄를 자복하면 하나님께서는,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께서는 모든 죄를 용서하시는 분이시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올 한 해도 또 하루의 삶 속에서도 우리가 늘 죄와 벗삼아 살 수밖에 없는 존재예요. 가룟 유다처럼 합리화하는 길을 걷지 말고 베드로와 다윗이 그랬던 것처럼 회개하고 진리신 주님 앞에 나아갈 때 그것이 바로 어둠 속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영접하는 길이라는 것을, 그 빛으로 오신 예수님과 동행하는 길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연약합니다. 하나님, 아브라함도 넘어졌고 다윗도 무너졌고 베드로도 실패했습니다. 우리도 넘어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이지만 하나님, 가룟 유다처럼 자기 합리화의 길을 걸으면서 밤을 선택하는 자가 아니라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